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지금은 생방송으로 보내드리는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시간입니다. 매일 아침 8시 글로벌 경제의 신호등이자 알람시계인 월스트리트의 주요 포인트를 세 가지 포인트로 정리합니다. 그리고 차례차례 이슈를 격파해 볼 텐데요. 그럼 7월 22일 목요일 생방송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를 함께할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신증권에서 일하고 계시는 강준호 책임 PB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대신증권 강준호 책임입니다.
예, 7월이면은 서머 랠리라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주가가 많이 오를 거다, 뭐 기대를 많이 하는데 요새 상당히 요동을 치고 있어요.
그렇죠. 네. 네네.
예, 부자 고객들 많이 상대하시는데 고객들은 어떤 말씀 좀 하십니까 요새?
저희는 뭐 방향성은 계속 우상향을 하는 걸로 보고 있고, 지금의 시장이 이제 좀 출렁이고 있긴 하잖아요. 근데 이 부분이 뭐 가격이 크게 변동하는 구간보다는 좀 기간상으로 새로운 이벤트가 나오거나 아니면 다음 전망이 좋게 나올 때까지는 좀 쉬는 구간으로 좀 보고 있어서 오히려 시장이 빠질 때마다 조금 더 주식에 대한 비중을 늘리라는 조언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월스트리트 시작하기 전에 밤사이에 월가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2일 새벽에 끝난 월가 증시에서 다우지수는 0.8%, S&P 500은 0.8%, 나스닥은 0.9% 상승했습니다. 미국 재무부에 따르면 미국 10년 만기 국채금리는 전날보다 0.7%포인트 오른 연 1.3%를 기록했습니다. 오늘의 월스트리트 세 가지 포인트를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세 가지 포인트로 첫 번째, 델타변이, 미 성장은 못 낮춘다. 두 번째, 치폴레, 가격 올려도 저항이 없다. 세 번째, 주식이 인플레 대비 투자. 이렇게 세 가지를 포인트로 꼽았습니다. 이제 이 포인트를 가지고 이슈를 하나하나 강 책임 PB님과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포인트, 델타변이, 미국 성장은 못 낮춘다. 뭐 이런 얘기인데요. 일단 19일 날 상당히 미국 증시가 좀 충격을 받았어요. 델타변이 확산 때문에.
그렇죠. 네.
그랬다가 이제 750포인트나 이제 다우지수가 빠졌었는데 이틀 동안 이제 쭉 계속 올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낙폭을 다 회복했어요. 뭐 이런 분위기에 대해서 이제 골드만삭스 크리스 허시 managing director는 CNBC에서 얘기했는데 아마도 투자자들은 이 새로운 바이러스 확산에 대응하는 게 작년 봄에 대응하는 것과 달라졌다는 거를 지금 막 인식하게 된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요.
네네.
그러니까 지금 델타 변이가 막 확 퍼지고 있는데 이게 작년에 그냥 코로나 확산 때랑 좀 다른 것 같다. 뭐 이런 분위기가 이제 월가에 있다는 건데, 일단 관심은 이 델타 변이가 확산돼 가지고 미국 성장에 과연 영향을 줄 것인가, 이게 관심이잖아요.
네네. 그죠. 네, 맞습니다.
뭐 확진자 늘어나냐 마냐 이건 사실 월가의 큰 관심은 아니고, 이 확진자가 늘어났을 때 이게 과연 미국 성장에 어떤 영향을 끼칠까, 뭐 이런 게 관심사인데, 일단 확진자 숫자만 보면 미국 질병통제센터에서 쭉 뭐 매일같이 발표하는데 20일 기준으로 보면 37,673명으로 이렇게 좀 다시 또 늘어나는 추세를 보이고 있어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83%가 델타 변이 감염자라고 그러고, 뭐 이 숫자 자체는 한 달 전보다 한 3배 정도 지금 늘어난 추세.
네, 맞습니다.
근데 과연 이런 숫자들이 성장이나 기업 실적에 영향을 미칠 것이냐, 뭐 이런 문제인데 좀 어떻게 보고 있어요?
네네. 솔직히 이제 그 주가 부분에서는 미국에 대한 성장에 대한 우려보다는 오히려 국내에 좀 영향을 많이 미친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한국이 워낙 오늘도 뭐 1,800명 이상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 좀 경제가 이제 좀 살아나려고 하고 뭐 reopening이 된다고 한다는 그런 시기에서 이게 터진 거다 보니까 한방 카운터를 또 맞은 거죠.
우리는 뭐 예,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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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좀 더 큰 영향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박사님 그 2주 전에 유로 2020년에 원래 개최를 했어야 되는데 1년 늦게 개최를 해서 어떤 유럽의 축구 대회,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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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국하고 이탈리아 뭐 결승전. 예.
결승전이 7월 11일에 있었고, 그 다음 날인 7월 12일에는 윔블던 대회에서 이제 조코비치가 우승을 했잖아요.
예. 예. 음. 음. 네. 예.
그래서 굉장히 좀 그 보면서, 물론 저는 맞습니다.
빅 스포츠 이벤트들이 계속 있었죠.
예, 저는 스포츠 <laughs> 올림픽은 지금 또 반대로 너무 우려가 돼가지고 좀 그런 우려감이 있는데, 그 윔블던 테니스 대회와 유로 대회는 굉장히 성황리에 치렀고, 결승전 영상들을 보면 이 스포츠 스타와 팬이 소통하는 모습을 많이 그려줬거든요.
지금 이제 올림픽이 막 열리려고 하고 있고. 예. 네. 예. 네. 음. 음. 네.
그래서 저는 되게 아, 이제 코로나가 정말 종식되고 시장이 열리나 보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막 한껏 고조가 됐던 찰나에 이 델타 변이가 확 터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시장에서 영향을 미쳤고, 또 정말 이 reopening이 연기되거나 문제 생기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지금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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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결국에는 이 부분이 시장에 영향을 미치려면은 기업 실적이 둔화가 되거나 아니면은 뭐 금리가 급격하게 올라가거나 그래야 되는데, 떨어지거나 그래야 되는데, 지금 보면 다시 금리도 안정세를 좀 찾아가는 모습이고 시장도 반등이 나왔거든요.
네. 음. 네. 예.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델타 변이가 워낙 시장에 중요한 이슈다 보니까 어저께 나온 리포트 하나를 좀 가지고 와봤는데, 크게 이 델타 변이가 과연 시장에 영향을 미칠 거에 대해서 세 개를 뽑았어요.
음. 네. 음. 네.
첫 번째는 확산 속도.
네.
이 속도가 과연 얼마나 더 급격하게 갈 거냐.
네. 예. 네.
이거에 대해서는 기존 코로나19의 초기 속도와 지금의 확산 속도가 좀 동일하다라는 수준이기 때문에 더 과하진 않다는 건데, 이제 막 언론에서 나오는 거는 아, 델타 변이 좀 더 전파력이 강한 것 같다 하는 우려감이 있는 것 같고요.
음. 네. 음. 예.
두 번째는 이제 국가별로 확산이 되느냐거든요.
두 번째는요? 네.
근데 이 국가별 확산도 한국이랑 뭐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이 부분은 좀 강하게 되고 있는데, 아직 미국이나 아니면 인도 이런 부분들은, 이런 나라들은 과거 심했던 시기에 한 10분의 1 수준이라서 조금은 그렇게 우려할 만한 건 아닌 것 같다라는 거고, 이 경계 미치는 딱 세 가지가 중요한데 이게 여가 소비 활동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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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 번째는 뭐죠? 네. 네.
그러니까 가장 심했던 2020년 6월에 그 코로나 때문에 여가에 제약받는 걸 100이라고 본다면 지금 한국은 마이너스 수준이었으니까 아무 제약 없이 활동을 했다는 거고, 미국은 한 40 정도, 영국이 한 10 정도 활동에 대해서 제약이 없기 때문에 코로나에 대한 우려감이 있고 잠깐 단기적인 충격은 있지만 이게 실물 경제에 미치거나 아니면 그 국민들의 그런 인식에 좀 악영향을 미치는 수준까지는 아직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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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래서 미국에서 어떤 논의가 있는지 좀 살펴보면 모건 스탠리가 이제 인터뷰 US 이코노미스트가 인터뷰했는데 델타 변이 둘러싼 리스크 때문에 GDP 전망을 낮출 이유는 없다. 뭐 이렇게 했어요.
네네.
모건 스탠리는 일단 미국 경제가 하반기에 평균 7.5% 이렇게 성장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건 낮추지 않겠다고 그랬고요.
맞습니다.
그다음에 또 유명한 경제 예측기관이죠. 옥스포드 이코노믹스도 월스트리트 저널하고 인터뷰를 했었는데 거기서도 미국 GDP 전망을 바꾸지 않겠다 했어요. 여기 옥스퍼드는 이제 3분기에 미국 경제가 9% 성장할 것이다 이렇게 내다봤고요. 옥스퍼드 이코노믹스의 오렌 클라킨이라는 US 이코노미스트는 뭐 변이가 경제에 있어서 상당히 중대한 하향 리스크긴 하지만 여전히 견고한 펀더멘탈 있어가지고 리스크를 상쇄하고 있다.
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제 캐피털 이코노믹스란데 여기 예측기관인데 역시 여기서는 오히려 인플레 때문에 성장 전망을 좀 낮출 수 있지만 델타 변이 때문에는 성장 전망을 낮추지 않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재밌는 건 이제 캐피탈 이코노믹스에서 얘기하는 게 이 현재 이 델타 변이 뭐 해가지고 미국에서 코로나가 확진자가 확 늘어나는 것은 미국 남부에 집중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그림을 보시면 거의 뭐 아칸소나 더 밑에 플로리다 이쪽에 집중돼 있으니까 지금 미국 경제 중심지는 동부나 서부잖아요.
그러네요. 네네.
그쪽은 지금 거의 안 나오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미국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기 어렵다. 성장에 큰 영향을 미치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네, 맞습니다.
또 재밌는 얘기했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뭐 규제 뭐 이런 얘기를 했지만 마스크를 심지어 실내에 의무화하는 규제를 이제 새로 도입하더라도 상점 안에서 마스크 의무화한다고 사람들이 상점을 안 갈 리는 없다. 문제는 상점 문을 닫는 게 문제다 이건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상점 문을 완전 닫았잖아요. 근데 올해는 그런 일은 없을 거다 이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뭐 이런 좀 전반적인 이런 예측 기관들 얘기 들어보면 델타 변이가 미국 성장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 같다.
그렇죠. 왜냐면 네, 맞습니다.
지금 현재 전망엔. 예.
비슷한 논조로 보면은 소비 자체가 일단은 오프라인에서 일어나는 소비의 상당 부분이 온라인으로 많이 이전이 됐는데 계속 강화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경제 자체는 계속 온라인 소비를 중심으로 성장이 될 거고, 또 하나는 이제 백신 보급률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물론 그 항체가 형성되기 시점 이전에 좀 이게 터져서 좀 문제지만 70%까지 백신 보급이 일어나게 되면 또 거기에 대한 자신감으로 경제활동이 또 더 강화될 수가 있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런 부분들에 대한 전망도 보면은 시장은 조금 더 긍정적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예. 근데 다만 이제 일부에서 이제 아직도 이제 코로나 직전보다는 일자리가 700만 개 이상 지금 적은 상태이다.
네네.
그러니까 여전히 코로나 걱정 때문에 일자리 찾으러 나오지 않는 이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그 성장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다. 델타변이 확산이 뭐 이런 얘기들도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 다수는 아니다.
네네.
하여튼 그런 얘기가 있다는 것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연준에서도 고용에 대해서 많이 중점을 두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이슈인 델타변이 미 성장은 못 낮춘다. 뭐 이거 가지고 얘기를 해봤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약간 인플레 관련한 인플레와 임금 인상에 관한 얘기인데, 뭐냐면 치폴레라는 회사가 있어요.
<laughs>
치폴레에서 얘기한 게 가격을 올려도 저항이 없다.
네.
뭐 이런 얘기했어요. 치폴레 어떤 데인지 아세요?
네, 저도 이제 어저께 뉴스도 봤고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죠.
네, 네, 네,
EPS 기준으로 한 1700% 연간 대비해서 증가를 한 걸로 나와가지고 주가가 오늘 한 14% 정도 상승을 네, 해서
네, 네. 네, 상당히 좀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미국의 외식 식당 체인 멕시코 음식, 멕시칸 음식을 주로 파는 곳인데요.
네. 국내에 이제 타코벨이 있는데 미국은 <laughs> 맞습니다.
네, 네, 아직 국내에는 진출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치폴레는.
네.
근데 미국에는 상당히 꽤 많습니다. 다 가보면. 그래서 상당히 좋은 실적을 지금 얘기했는데, 뭐 실적이야 좋다.
네.
뭐 당연히 작년에 코로나니까 올해 좋은 건 당연한 얘기인데, 이제 그 인플레와 관련한 아주 좀 재밌는 얘기를 했어요. 뭐냐면 치폴레 최고 재무 책임자 CFO 잭 하텅이란 분이 치폴레가 이제 5월 달에 그 메뉴 저희 제품 가격을 4% 올렸단 말이에요.
네.
근데 어디에서도 가격 저항을 보지 못했다. 뭐 이런 얘기했어요. 소비자들이 가격 올랐다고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었다는 얘기예요.
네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외식 업체가 이제 가격 결정력을 가졌다. 소비자들이 항의하면 가격을 못 올릴 거 아니에요. 근데 소비자들이 가격 결정력을 가졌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될 수 있고, 또 더 중요한 건 지금 미국의 이슈가 이제 임금 인상이거든요.
네네. 네.
그러니까 종업원들의 임금 인상들이 문제인데, 임금 인상으로 비용이 늘면 실적이 줄 것 같은데, 소비자들의 저항, 가격 인상에 대한 저항이 없으면 가격도 올릴 수 있어가지고 기업 실적이 앞으로 더 좋아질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어떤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지난주에 나와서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그 부분을 이제 한마디로 표현하면 가격 전가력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네. 네.
저희가 이제 인플레를 계속 우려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면서 결국에는 만들어내는 비용이 올라가기 때문에 원가 부담이 있는 거고, 두 번째는 임금이 올라가면서 고용에 대한 부담이 있어서 이 두 가지 부분을 가격에 전가시키지 못하면 결국 기업 실적은 악화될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치폴레가 4%의 가격을 인상하더라도 소비자들은 충분히 감내를 하는 거죠. 근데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네.
하나는 소비력이 그만큼 커진 것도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인식의 변화인데 올 초에 보면은 원자재 중에서 농산물 가격이 굉장히 올랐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밀 가격도 올랐었고 물론 기후적인 요인도 있었고 또 신흥국의 코로나에 대한 우려가 컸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이런 공급의 부족으로 인해서 원자재 가격이 올라간 거를 모두가 다 지금 인식을 하고 있고 또 그들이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국내도 배달이 되게 많이 유행을 하잖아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가서 먹는 것보다는 이 비용 자체가 예, 맞습니다.
미국도 배달도 많이 해요.
예.
예.
미국도 뭐 도어대시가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었는데 그럼 비용에 대한 부담도 많이 올라간 거를 소비자들도 이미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업이 가격을 올리는 부분에 대해서 아, 이 정도 수준까지는 내가 감내할 수 있어 라고 할 수 있는 그 인식이 좀 성장하지 않았나.
예, 예, 예. 네.
네, 그런 부분이 지금 여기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제 미국에서 이제 이슈가 아까도 임금 인상 얘기를 했는데 아마존발 임금 인상 여파라고 해가지고 이 4월 달에 아마존이 한 10억 달러, 우리나라 돈은 한 1조 원 넘는 돈을 써가지고 직원들 임금 올린다고 했거든요.
네.
근데 미국이 미국에서 가장 많은 인력 고용하는 데가 아마존이에요. 그러니까 아마존에서 <laughs> 임금 올리기 시작하면 모든 기업들이 사실 임금을 올려야 되는 뭐 그런 일이 벌어지는데 실제 이렇게 아마존이 먼저 임금을 올리니까 아마존의 이제 최저 시급이 시간당 15달러 선까지 이제 올라갔고 여기에다 또 아마존 더 높이고 있어요.
네, 그렇죠. 네네.
계속 뭐 17달러까지 올리는 곳도 있고 사람 구하기 힘드니까 지금 뭐 그 일자리 구하러 나오는 사람 많지 않아가지고 심지어 일부 지역에서는 시급을 20달러를 올려주면서 signing bonus, 그러니까 뭐 처음에 계약할 때 이제 뭐 일정 금액을 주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일정 금액을 네.
이건 1,000달러씩 주는 거, 뭐 이런 계획을 밝히기도 했어요.
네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아마존이 먼저 임금을 막 올리니까 뭐 여기 치폴레 같은 저기 외식업체들 또 그 뭐 그 뭡니까 그 의류업체들도 막 매장에 그 저기 종업원들 많잖아요.
네네.
이분들 임금이 다 같이 올라가는 지금 현상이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기업 실적이 나빠지지 않을까 뭐 이런 우려도 있었는데 치폴레가 한 얘기 들어보면은 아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오히려 높다. 오히려 이게 그런 그 외식업체나 의류업체들이 그 임금을 올려주면서 가격도 같이 올리면서 예, 오히려 인플레가 장기화될 수 있는 그런 우려가 더 커지는 거 아니냐 이런 해석을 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인플레는 어차피 지금 계속 발생할 수 있는 거고, 근데 그거에 대한 이제 부담금을 누가 지냐거든요.
네, 네,
결국에는 그 급여가 올라간다는 부분은 또 다시 말하면 그분들이 다시 소비를 할 거기 때문에 소비 여력이 커진다고도 볼 수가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게 경제에 어떻게 보면 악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기업의 실적도 올라가고 그리고 기업에 고용되어 있는 고용자들의 소득도 올라가고 그들이 다시 소비를 또 진작이 되면서 어떻게 보면 또 경제가 선순환되면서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골디락스 장세가 되지 않을까 하는 거에 대한 또 기대감이 또 있지 않나 있어서 투자에 대해서 좀 더 긍정적으로 보지 않나 싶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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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런 시각도 좋은 시각인데 약간 더 위험하게 보는 시각은 이게 임금하고 물가가 이게 계속 상승장을 일으키면서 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 버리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네. 하이퍼. <laughs> 네네.
그렇게 되면은 이 연준이 행동에 나설 수밖에 없고 그러면 금리를 또 올리게 되고 돈줄을 쥐게 되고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이런 걱정을 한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 측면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결국엔 수요와 공급이기 때문에 그걸 적정한 그 균형 가격으로 맞춰가면서 경제가 가야 되지 않을까 싶고, 그거에 대한 감시 역할을 또 연준이 하고 있는 거니까 역할을 잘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해봅니다.
네. 음. 음. 네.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두 번째 이슈, 치폴레가 얘기한 거죠.
네.
가격을 올려도 저항이 없었다. 이걸 가지고 어떻게 임금 인상하고 가격 인상 그리고 인플레에 미치는 영향까지 한번 짚어봤습니다.
네.
세 번째 이슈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주식이 인플레 대비 투자 뭐 이런 얘기인데, 어떤 얘기냐면 이제 그 UBS라고 이제 투자은행이 이제 분기별로 투자자 심리 조사 보고서를 내는데요.
네.
요거에 따르면은 향후 12개월 동안 그 인플레가 가속화될 것에 대해서 이 미국 투자자들이 이제 투자 꾸러미를 좀 조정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나타났어요.
네네.
이 조사는 일단 100만 달러 이상 투자한 투자자들, 그 부자들 대상으로 조사한 거죠.
네.
그래가지고 조사를 한 건데, 일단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미국 투자자 중에 57%가 인플레 속도가 앞으로 12개월 동안 빨라질 것이라고 내다봤어요.
음.
현재 속도가 같다는 대답은 35%, 느려진다는 대답은 8%였습니다. 근데 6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 보면 5.4% 해가지고 13년 만에 가장 높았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네네.
그러니까 에너지 가격하고 식품 가격을 뺀 근원 소비자 물가로 보면 또 4.5%로 91년 이후 가장 높았고, 이렇게 해서 인플레가 상당히 높은 상태였는데 이거보다 더 빨라질 거다, 이런 대답이 57%나 됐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인플레가 더 빨라질 거다는 생각이 많으니까 당연히 이제 인플레에 대한 대비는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이런 질문이 당연히 붙겠죠.
대비 투자. 네. 네네.
그 질문에 대한 좀 그 대답들 한번 좀 강 PB가 좀 보셨죠?
그 수치도 네, UBS에서 조사를 네네네 조사가 나왔었는데, 솔직히 저도 PB이기 때문에 그 언론기관에서 홍보 그런 조사에 대한 요청이 많이 와서 저도 분기에 한 번씩 그런 자산시장을 3분기에 어떤 비중으로 투자를 해야 되냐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제가 이 UBS 이 자료를 보진 않고 미리 전했었거든요.
예, 예. 네. 네. 네.
근데 굉장히 유사하게 저도 응답을 했습니다.
예. 네.
그래서 UBS 조사를 보면 주식의 인플레가 앞으로 일어날 건데 이걸 대비하기 위한 투자를 비중을 어떻게 해야 될 거냐 해서 주식에 대한 비중을 31%로 가져가야 된다.
예.
그리고 지금은 이제 네, 맞습니다.
그게 가장 많았죠. 그러니까 주식에 대해서 투자하겠다는 게 가장 많았고요.
주식이 1등이었죠. 예. 네.
예.
그리고 현금 비중을 27%까지 좀 가져가야 되고, 그리고 채권에 대한 비중도 26%.
네.
근데 의아하게 생각하는 게 이제 저희가 인플레 하면은 좀 대안 투자를 할 수 있는 게 원자재나 아니면 부동산, 금 이런 건데, 이 원자재에 대한 비중은 25%, 또 부동산에 대한 비중은 24%로 조사가 나왔거든요.
네. 네.
이 두 개의 자산이 조금은 주식에 대해서 좀 열위에 있는 그런 조사 결과 나온 게 좀 특징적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예, 예.
보면 우리가 좀 상식적으로 우리의 인플레에 대한 대비 투자 그러면 원자재, 뭐 부동산, 뭐 이런 투자인데 이 미국 부자들이 얘기한 건 주식 의외로 주식에 투자하겠다는 응답이 많았어요.
네. 네. 그렇죠.
예.
네네.
왜 그렇다고 좀 보세요? 예.
그 앞서 치폴레 사례가 있었잖아요.
예. 약간 그거랑 연결되는 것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 지난주에는 제가 이제 그 빅테크 업체들의 그런 플랫폼이 그 경쟁력을 갖게 되면서 이 빅테크 업체들이 가격의 결정력을 가지고 있어서 결정을 하게 되면 소비자가 이어간다는 얘기를 들었었는데, 유사하게 이걸 이제 그 경제 교수인 제레미 시걸이라는 분이 인터뷰를 3일 전에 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 뉴스를 좀 찾아봤는데, 예, 제레미 시걸이라고 와튼스쿨의 재정학 교수이신데 인플레이션은 주식의 적이 아니다 라고 말하면서 그 이유가 지금의 사람들은 유동성을 충분히 가지고 있고 그리고 기업들이 엄청난 이 가격 책정력을 가지게 됐다.
예. 제레미 시걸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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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이 어떤 얘기를 했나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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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과거처럼 소비자들이 돈이 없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돈이 있으니까 내가 살게.
음. 음.
요즘에 그 밈으로 되게 유명한데 Shut up, <laughs> take my money 해가지고 <laughs> 네, 있잖아요.
네. 예. 밈 주식. 예. 아, 예, 예, 예. 예. 밈 주식이 아니라 밈.
<laughs> 밈으로, 예, 밈 짤이 되게 유명한데 이렇게 난 지금 언제든지 살 수 있다.
<laughs> 예. 예. 예, 예. 예.
너희들이 물건만 줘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지금의 인플레이션이 우려가 되지만 충분히 소비자들이 이걸 감내할 수가 있고 기업들은 이걸 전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더 좋아질 거다.
네. 음. 음.
나는 인플레이션이 와도 주식을 팔지 않겠다.
음.
라는 좀 언론 인터뷰를 좀 했던 게 좀 특징적이었어서 기억에 남습니다.
음. 음. 네. 예.
네네.
그러니까 인플레에 대비하기 위해서 너무 전통적으로는 원자재, 부동산이라는 얘기하는데 사실 미국 부자들이 볼 땐 지금은 주식에 투자하는 게 오히려 인플레에 대비하는 게 된다.
네, 맞습니다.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아까 저 치폴레처럼 이 기업들이 다 가격을 전가할 수 있으니까 저기 기업들의 저기 뭡니까 이익이 줄어들지 않을 것 같거든요.
네네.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주가가 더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일단 뭐 인플레로 기업 실적이 나빠지지만 않는다면 인플레율보다 더 높은 수익률 나오는 주식에 투자하는 게 인플레에 대비하는 거다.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시장 지배력이 있거나 브랜드력이 높은 기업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UBS 투자 심리 보고서에서 나왔던 내용 가지고 우리가 뭐 좀 뭐 implication을 좀 얻을 게 있는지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네.
근데 이 UBS 조사는 요 앞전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펀드 매니저들 대상으로 한 조사하고 약간 좀 차이가 있는데 그 조사에서는 70%가 인플레는 일시적이라고 대답했어요.
네.
그러니까 인플레 별로 걱정 안 한다. 하지만 말은 그렇게 하면서 약간 그래도 원자재 투자 쪽을 많이 한다고 이제 대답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하고는 좀 결이 좀 다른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죠. 네. 네네.
예. 중요한 implication은 주식 가지고 인플레 대비하는 투자를 할 수 있다.
네네.
이런 거를 우리가 좀 인사이트를 좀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주식이 인플레 대비 투자, 이런 내용 가지고 이슈를 격파를 해봤습니다.
자, 이제 월스트리트의 세 가지 포인트를 한 줄 평으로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미국에서 델타 변이가 확산되는 와중에 작년처럼 성장에 충격을 줄 것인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상점이 문을 닫고 공장이 멈춘다면 성장에 큰 충격을 줄 것입니다. 일단 예측기관들은 성장에는 영향이 없다는 쪽이 많습니다. 다만 고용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좀 더 지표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미국 외식 체인 업체가 가격을 올렸지만 소비자들의 저항이 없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구인난을 겪고 있는 미국에선 임금 상승이 최근에 새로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가격 인상을 소비자들이 받아들인다면 외식업체들이 임금도 올리면서 가격도 올릴 수 있습니다. 인플레가 장기화될지 다시 한번 점검해봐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 인플레에 대응하는 투자처로 주식을 꼽는 미국 부자들이 많다고 합니다. 인플레로 인한 재산 손실을 막기 위해 필요한 투자 전략을 고민해 봐야 할 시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거의 마무리할 시간이 다 됐는데 오늘 뭐 이 시간 어땠습니까?
네. 네.
예.
제가 2주마다 한 번씩 나오는데 이번 주는 지난주에서 바로 나와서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좀 시장을 보는 관점이 다 유사하게 지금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시장은 흔들림은 있을 수 있지만 결국에는 인플레에 대한 우려도 이겨나갈 수 있고 델타 변이에 대한 우려도 이겨나갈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편안하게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에 하나 그런 시장에 특별한 변곡점이 생기면 방현철의 월스트리트에서 시청을 <laughs> 네, 이슈를 격파해 주실 거니까요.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많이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7월 22일 목요일 생방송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벌써 라이브를 마칠 시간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도움되셨다면 채널 구독 버튼을 꼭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저는 아침 8시 월스트리트를 세 가지 포인트로 진단하고 이슈를 격파하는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대신증권의 강준호 책임 PB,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